미친 저항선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딱 이렇게만 대응하시면 수익까지 완벽하게 챙겨가실 수 있는데, 오늘 영상의 중요 포인트, 이 미친 저항선이 어디인지 그리고 어떤 전략을 통해서 수익까지 연결시킬 수 있는 건지 제가 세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확한 타점만 쏴드리는 crypto의 타점왕 트레이더 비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단기적인 흐름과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미친 저항선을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까지 완벽하게 챙겨갈 수 있는지 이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죠. 그렇죠. 어제 하루 동안 어떤 흐름 타고 왔는지 또 무슨 이슈들이 있었는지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야겠죠. 따라서 과거 흐름부터 살펴보고 가시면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락하다가 다시 지지를 받고 올라오게 된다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형성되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선 넥라인 돌파 여부를 주의 깊게 봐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모양이 예쁘진 않지만 하단부에서 다시 지지를 받고 상승하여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형성하였고, 이 넥라인 부근을 돌파한 이후 풀백까지 한번 받고 나서 단기적인 상승세에 이어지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1시간 봉에서 확인해 보시면 double bottom 패턴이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매도세가 점점 약해지고 매수세가 올라와 주면서 단기 상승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호재들도 몇 가지 있었기 때문에 이번 매수세의 힘이 가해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 현재 미국 상원에서 암호화폐법 정비를 본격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이 Crypto Week라고 하여 암호화폐 관련 법안 두 가지를 7월 14일과 18일 동안 이 법안 통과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두 가지 법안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면 우선 첫 번째 법안은 이 정부기관이 어떠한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막을 때 그 과정에 개입한 정치인 또는 기관 등을 공개하는 강제 법안, 그러니까 투명성을 강조하는 법안이죠. 이 법안과 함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가 통과를 위한 절차를 본격적으로 밟기 시작한 것이 시장의 기대 심리를 자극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트럼프 측에서 블루칩 ETF, 그러니까 이 믿을 수 있는 상위 코인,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 같은 것들을 주식처럼 사고팔 수 있게 할 수 있도록 이 투자 상품으로 추천을 했다고 합니다. 만약 블루칩 ETF가 상장이 된다라고 하면은 일반 투자자들도 코인을 직접 사지 않고도 코인의 투자가 가능해지고요. 이 기관들도 법적으로 안전하게 코인 투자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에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고, 이에 따라서 기대 심리 역시도 함께 상승을 하였다.
이로 인해 이번 단기적인 상승세에 더 큰 힘을 실어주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찌되었건 저희는 어제 이 차트 분석 통해서 충분히 이번 상승 역시도 예측할 수 있었고 저희 전략을 통해 구독자분들께 또 한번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었는데 어제 짚어드린 관점 짧게 확인해 보시면 자, 이더리움의 상승 시나리오 진입과 이 웨지 패턴 하단선 부근인 2538달러 부근에서 상방 돌파한 이후 지지까지 확인하시고 진입하시면 됩니다. 라고 안내 드리면서 목표가 웨지 패턴의 상단선 부근 2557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시고 나서 2차 목표가는 저희가 실시간 차트 분석한 이후에 소통방 통해서 따로 공지를 드리겠다 안내 드렸습니다. 이를 차트와 함께 확인해 보시면 자, 7월 8일 오후 1시 30분경 말씀드렸던 패턴의 하단선 부근에서 가격이 지지받는 것 확인하자마자 소통방 통해서 지금 진입하셔야 된다 진입 신호 바로 안내 드렸고요. 오후 3시 40분경 말씀드렸던 패턴의 상단선 부근 터치하는 것 확인하자마자 1차 목표가 도달했기 때문에 절반 매도 신호 바로 안내 드리면서 추가적인 상승권 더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후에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매수세 끊임없이 터지면서 함께 올라와 주고 패턴의 상단선 부근 강하게 돌파하며 이 상승 채널 중단선 부근에서 바로 전량 익절 신호 안내 드리면서 현물 기준 약 1.5%의 수익률 저희 구독자분들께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후에 다시 가격이 하락하나 싶더니 매수세 또 한 번 크게 치고 올라오면서 지지 구간의 상단선 부근을 돌파한 이후 이 상단선 부근에서 지지까지 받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고 지지받는 것 확인하자마자 바로 한 번 더 다시 소통방 통해서 따로 2차 진입 신호 안내를 드렸었고요. 이후에 매수세 정말 크게 치고 올라오면서 상단에 있는 저항 구간 하단선까지 뚫고 올라가 잠시 치열한 싸움을 이룬 끝에 이 저항 구간의 중단선 부근 2621달러 부근까지 도달한 것을 확인하고 이전에도 이 중단선 부근에서 저항을 맞았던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곳의 저항이 크게 작용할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하여 2시 52분경 중단선 터치하는 거 확인하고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바로 전략 매도 신호 소통방 통해서 안내 드리면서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에게 추가적인 수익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수익률은 현물 기준 1.8% 가져가실 수 있었는데 자, 우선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너무 축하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수익 인증 댓글 크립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처럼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소통방을 강조드리는 이유가 이런 추가적인 상승세라든지 아니면 실시간으로 목표가를 변경해 주어야 되거나 어디서 크게 저항을 맞고 저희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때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으실 수 있도록 대응을 하려면은 실시간으로 여러분과 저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아무래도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다 보니 이런 추가적인 관점들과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것들은 소통방 통해서만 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난 이번 수익, 추가적인 수익 놓친 게 너무 아깝다 하시는 분들, 우선 너무 아까워하지 않으셔도 되는 건 이런 자리, 이런 기회는 언제나 또 오지만 갑자기 찾아왔을 때는 대응하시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대응 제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입하셔야 될 때 바로바로 안내 드리면서 손해보시지 않을 수 있도록 리스크 관리까지 철저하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걸려있는 링크 통해서 소통방 신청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겠죠. 나중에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우선은 눌러주시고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이후에 여러분들도 수익까지 얻어낼 수 있는 완벽 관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서 현재 흐름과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1시간봉 차트이고요. 언뜻 보시기에는 삼각수렴 패턴이 형성된 것처럼 보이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는 사실상 삼각수렴 패턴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 삼각수렴 패턴, 그러니까 가격의 변동폭이 점점점 줄어들면서 이 삼각수렴 패턴의 특징 역시도 거래량이 점차점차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량이 하나도 감소하지 않고 오히려 몇 번씩 크게 터졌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삼각수렴 패턴 자체는 패턴 성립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것이 맞는데도 제가 지금 차트에 남겨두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유, 이 패턴을 조금 더 가까이 가서 확인해 보시면 이 패턴의 상단선 그리고 하단선, 중단선 부근까지 가격들이 지속적으로 지지 저항을 받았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거를 패턴으로 볼 순 없지만 이 패턴을 기준으로 이걸 추세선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저항선 또는 지지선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 중단선 역시도 하단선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것을 기준으로 차트를 보고 있는 사람이 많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조금 더 낮은 시간봉에서 여러분들 함께 확인해 보시면 이 상단선 부근도 마찬가지지만 중단선 부근에서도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고 또 한번 지지를 받고 또다시 저항을 받고 이런 구간들이 다수 존재하고 있다는 거. 따라서 지금 현재 패턴 자체는 성립이 되지 않지만 유효한 추세선과 지지저항 구간으로는 저희가 활용을 할 수 있다. 따라서 지금 보시는 삼각수렴 패턴은 우리가 앞으로 매매를 할 때 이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추세를 확인할 때 활용하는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도대체 미친 저항선이 어디냐? 이 위에 그어져 있는 점선들이 다 미친 저항이라는 거냐? 그럼 이걸 어떻게 뚫냐? 이런 생각하실 텐데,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정말 집중 부탁드리면서, 자, 우선 미친 저항선이 어디냐? 바로 109.6K에서 109.8K 부근. 현재 이 두 점선이 겹쳐있는 라인 보이시죠? 바로 여기가 정말 강력한 저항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구간인데 지금 현재 이 구간이 어디냐? 청산 heatmap을 기준으로 제가 차트에 표시해둔 구간입니다. 물론 아래에 있는 이 109.2K 부근에 그어져 있는 점선 역시도 청산 heatmap을 기준으로 그어둔 저항선은 맞지만 현재 이 두 선이 훨씬 더 가까이 근접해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저항이 훨씬 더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사실상 이 109.2K 부근은 가격이 돌파만 해준다면은 109.6K가 되기 전까지는 충분히 무리 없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만약 비트코인이 이 109.6K에서 109.8K까지 몰려있는 저항선을 뚫고 상승을 한다면은 그 다음은 상단에 보이시는 110.5K 이 부근까지는 오히려 가속화가 붙으면서 큰 상승을 한번 이루어낼 것입니다. 자, 이는 이 비트코인 청산 heatmap 함께 확인해 보시면 이해가 조금 더 빨라지시는데 현재 우선 가장 첫 번째로 넘어줘야 될 숙제인 109.2K 부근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가속화가 걸리기 직전에 여기 보이시는 109.8K 그리고 하단에 조금 더 진한 109.6K 이 두 군데를 가격이 강하게 치고 올라가 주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강하게 치고 올라가 준다면은 저희 노란색으로 갈수록 청산 물량이 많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거래소는 이 청산 물량을 시장가로 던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 청산당하는 물량들이 매수세에 힘을 실어줘서 가격이 상승하는 속도에 가속도를 붙여준다라고 하여서 제가 가속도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후에 있는 저항 구간이 110.6K 부근이다. 따라서 지금 가장 큰 숙제는 109.6K에서 109.8K 부근을 가격이 강하게 뚫어주는지 뚫어주지 못하는지를 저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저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점은 5월부터 타고 들어온 큰 하락 채널을 벗어나서 물론 여전히 상단선 부근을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기는 하지만 하락 채널 자체를 벗어나서 움직이고 있다는 게 저희가 단기적인 시점에서 볼 수 있는 긍정적인 상황 중 하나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역시도 현재 보시다시피 이 노란 색깔 상승 채널 타고 움직이고 있고 가격이 중간중간 하락하는 일이 있긴 했었지만 최근에는 하단선 자체를 벗어나지 않은 채 결국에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대폭락이 나올 가능성은 너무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오늘은 단기적인 전략, 여러분들께 상승 시나리오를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번 관점 역시도 비트코인이 아닌 이더리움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 영상 꾸준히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지금 사실상 비트코인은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고 따라서 변동폭 자체가 크게 나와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더리움은 비트코인보다 큰 변동폭을 보여주고 있고 물론 그만큼 위험 부담도 커지게 되겠지만 앞서 보셨던 것처럼 전략만 잘 준비하신다면은 충분히 손해보지 않고도 큰 수익 얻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변동폭이 크다면 그 안에서 저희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 또한 다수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관점은 이더리움으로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바로 이더리움 상승 시나리오로 넘어가면 자, 이더리움 상승 시나리오의 진입가 현재 보이시는 이 FVG의 중단선 부근 2621달러 부근을 돌파한 이후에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FVG 상단선 2643달러 부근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곳에서 전량 익절 그냥 해주시고 나서 추후에 이제 다시 한번 재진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 이곳을 강하게 돌파하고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상단에 보이시는 FVG 하단선 2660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신 후에 저희가 2차 목표가는 실시간 차트 분석을 하고 소통방 통해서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관점을 정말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로 제가 쓰고 있는 업비트 거래소 창인데 2025년 6월 한 달 동안 직접 업비트에서 거래한 수익 내용 보여드리겠습니다. 총수익은 3,300만 원, 투자 원금은 약 1,000만 원 정도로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 달 동안 무슨 일이 있었죠? 기간 누적 수익률 336%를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절대 운도 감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저는 현재 매일매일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모든 파동, 모든 눌림목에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딱 올라탈 수 있는 자리 그거 하나만 보는 거죠. 괜히 애매한 구간에 들고 있다가 물리고 한두 번 겨우 수익 내다가 두 번, 세 번씩 손절나고 이런 루프 다 겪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코린이 시절에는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루프를 끊는 매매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매일매일 관점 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소통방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관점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관점 99% 적중하는 거 직접 겪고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승률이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의 원칙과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 기준은 제가 매일 지키는 리스크 최소화 그리고 손절이 명확한 자리를 기준으로 하며 단 한 번도 제 감정대로 매매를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관점 역시도 이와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고요. 제가 그리고 항상 영상에서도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이유 역시도 바로 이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괜찮은 자리 하나 두고 이걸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계속 고민만 하고 계시죠? 그럴 때는 제가 매일 여긴 들어가도 되는 자리인지 직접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것만큼은 제가 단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랑 함께 하는 게 이 시장에서 수익을 얻기까지 가장 쉽고 확실한 길이다라고요. 정보화 시대에 당장 유튜브만 키시더라도 뭐 가격이 오른다느니 내린다느니 말은 많은데 무슨 말이 정답인지 몰라서 망설이고 계시는 동안 수익 자리는 이미 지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혼자 망설이시는 시간 줄이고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소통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으니까요. 이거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넘어가게 되고 여러분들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홈런 두 글자만 적어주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그리고 PC를 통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바로 이동이 되는데 하단 문항 중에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클릭해 주시고 마지막 문항까지 작성하신 이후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고 나서 저희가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문자 역시도 동일하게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제가 연락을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대신에 저희 실시간 소통방은 구독자 전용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구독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을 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시 비트코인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현재 이 저항 구간들이 크게 존재하는 것은 아니고 이 폭 자체가 좁고 이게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한 0.1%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뚫어줄 가능성은 높다고 보고 있지만 만약 여기를 우선적으로 이 109.2K를 넘지 못한다면은 단기적인 하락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바와 같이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현재 double top 패턴을 형성하였다. 조금 더 크게 봤을 때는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인 하락세를 보일 가능성 역시도 좀 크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가 하락하게 되면은 그에 덩달아서 이더리움도 하락을 하게 되고 현재 이더리움 역시도 double top 패턴과 유사한 형태를 그려나간 이후 이 넥라인 부근을 현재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세 또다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하락 시나리오 역시도 철저하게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하락 시나리오 진입가 현재 벌써 도달을 하였죠. 하지만 지지까지 제대로 확인된 이후에 소통방 통해서는 곧바로 몇 분 지나지 않아서 공지가 나갈 것 같고요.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관점이 지나버리는 경우가 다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놓치시게 되는 게 너무 아까워서 제가 이럴 때마다 마음이 항상 조급해지고 제가 더 막 속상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 소통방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자, 이어서 이야기하자면 2595달러 부근에서 지지 꼭 확인해 주신 다음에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FVG 중단선 2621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시고 나서 2차 목표가는 제가 소통방 통해서 차트 분석을 하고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1차 진입한 이후 가격이 추가적으로 하락하게 된다면 저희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바로 평단가 누르면서 빠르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분할 매수 진행을 해줘야겠죠. 따라서 두 번째 진입가 이 첫 번째 지지 구간의 상단선 2569달러 부근에서 2차 진입, 그리고 3차 진입가는 이 노란 색깔 상승 채널의 하단선 부근 2541달러 부근에서 3차 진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진입하실 때도 지지 확인 필수인 거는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가 2차 진입가가 체결된 이후부터는 평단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당연히 수익 구간 역시도 달라지게 되고, 그래서 목표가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 차트 분석을 한 이후 유연하게 변경을 해 주어야 됩니다. 자, 따라서 이에 대한 안내 역시도 소통방 통해서 공지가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 지금도 차트 앞에서 아, 언제 들어가야 될까? 이거 더 기다려야 돼? 아니면 여기서 익절해야 돼? 이런 고민 계속하고 계시죠? 사실 그 타점, 이제는 지표가 대신 잡아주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 지표 제가 직접 개발하게 되었고 원래는 유료로 제공하던 자동 타점 지표예요. 우선 이 지표에 대해 소개부터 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지표는요, 진입해야 할 때 로켓 이모지가 자동으로 뜨고 익절 구간에서 셀 이모지가 자동으로 딱 뜹니다. 그냥 차트 위에 시그널이 바로바로 보이기 때문에 초보자도 복잡한 분석 없이 그냥 이 이모지 따라 로켓 이모지 떴을 때 사고 셀 이모지 떴을 때 팔고 분석 없이 그냥 지표만 따라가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건 단순한 설정이 아니라 실제로 수익을 내는 기준을 코드화한 거라 타점 퀄리티가 실제 매매에서도 입증된 그런 지표예요. 간단하게 수익률 함께 체크해 보시면 로켓 이모지가 뜨고 셀 이모지가 뜰 때까지 최대 현물 기준 약 10%가량의 수익률이 나는 거 보이시죠? 이처럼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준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손쉽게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정말 진심을 다해 개발했기 때문에 특히 코린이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지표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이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 역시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나 좀 매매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이 트레이딩뷰라는 어플 많이 사용하실 텐데 혹시 아직 안 써보셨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 구글 아이디 하나만 있으면 바로 손쉽게 가입이 가능하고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 지표 적용하시는 법까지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려요. 그래서 코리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지표이고요. 이 지표 보면서 왜 이 자리에서 진입하라고 했을까? 그리고 왜 이 자리에서 익절하라고 했을까? 끊임없이 고민하고 생각해보면서 직접 매매에 뛰어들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매매에 대한 감을 익히고 이 안에서 진짜 공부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표 원래는 유료 구독자분들께만 저희가 제공을 따로 해드렸던 건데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따로 지표 신청 문의 넣어주시면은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도 무료로 이 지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거 그냥 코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타점과 차트 분석이 공유되는 것까지 함께 보여드리면서 이 지표를 정말 무기처럼 쓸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이건 그냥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제 매매 기준을 고스란히 담은 도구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지표로 나 수익 처음 내봤다, 매매가 명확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따라서 소통방 직접 들어오셔서 이 지표도 사용해보시고 관점도 받아가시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만의 매매 기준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기회를 여러분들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자, 이 지표를 받고 싶으신 분들 신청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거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넘어가고 별다른 문의사항이 없으시다면은 문자란에 홈런 두 글자와 함께 자동매매 지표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린 이후에 이 자동매매 지표 받아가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PC 통해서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구글 폼 창으로 넘어오시게 될 텐데요. 구글 폼 들어오셔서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과 함께 기타란에 자동 매매 지표라고 함께 입력해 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역시도 신청해 주신 순서대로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이 자동 매매 지표와 실시간 관점 공유방 입장 신청은 저희 구독자 전용으로만 운영이 되고 있으며 저희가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 나는 우리 채널 구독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을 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현재 이더리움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단기적인 흐름은 현재 타고 흘러가는 채널 안에서 이 채널을 크게 벗어나지 않은 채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떠한 변동성이 찾아오든 제가 빠르게 차트 분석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과 이 영상으로도 꾸준히 이 분석과 함께 전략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